자, 안녕하세요. 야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A 버튼만 눌러서 이로치 메탕을 얻을 수 있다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가 나왔었죠. 그 영상을 보고도 제가 처음에는 안 돼서 밤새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나 보다 하고 있었는데, 이제 어떤 이제 해외 영상을 보고 그 울음소리를 듣고 해야 하면은 또 된대요. 그래가지고 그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생각을 해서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봤습니다. 속는 셈 치고. 그래서 속는 셈 치고 했는데, 일단은 준비 세팅이 필요해요. 준비 세팅이 필요한 건 일단은 설정에 가셔서 BGM을 다 꺼주세요. BGM을 다 꺼주시고 끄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깊숙이 메탕 있는 위치 아시죠? 메탕 있는 위치 여기인데 여기보다 좀 더 깊숙이 들어가 주세요. 여기보다 좀 더 깊숙이 들어가 주시고, 여기 보시면 썬더라이랑 썬더볼트가 있어요. 이 썬더볼트를 죽여주세요. 그리고 이 얘네들을 다 일단 죽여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메탕이 있는 위치까지 다시 와주세요. 그리고 메탕이 있는 위치를 오셔서 한번 확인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다시 여기 입구로 이동을 해주세요. 입구로 이동을 해주시고, 이게 앞으로 일로 일찍 오시면 이렇게 오셔서 이 포탈을 타시면 돼요. 이 포탈을 타시고가 중요한데, 이 포탈을 타시고 그 메탕의 울음소리를 들어야 돼요. 들어보세요. 자, 메탕의 울음소리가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다시 메탕한테 가봅시다. 이 소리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서 이제 메탕의 울음소리가 들려야 돼요. 들리죠? 들리죠? 이렇게 들리면 이때부터 오토콘을 계속 누르시면 돼요. 이때부터 오토콘으로 뭐 A키를 계속 연타하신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직접 A를 누르셔도 돼요. 계속 A만 누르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A를 계속 누르시면 되고요. 만약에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그러면 입구로 다시 날아가서 다시 메탕을 확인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와서 메탕 울음소리가 날 때까지, 그러고 나서 확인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한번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과연? 이야, 기가 막히죠? 자, 요렇게 해서 이로치 메탕 얻는 법에 대해서 A키만 눌러서 너무 빨리 나왔어요. 저는 빛나는 부적이 있지만 굉장히 빨리 나왔어요. 역시 좀 리셋이 빠르다 보니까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처음에도 이게 될까 안 될까 반신반의 했는데 이 정도 나오는 거 보면은 못 믿을 수가 없겠네요. 그죠? 시청자분들도 영상 보시고 이로치 메탕 얻으셔서 랭크 배틀 잘 즐기시길 바랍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